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애플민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애플민트입니다. 오늘은 반짝반짝 키난빌 반짝거를 해볼게요.
네.
자, 사라 보여주세요.
네.
네, 우리 동생이에요. 오늘은 얘랑 같이 찍어볼 텐데요. 한번 뜯어볼게요. 네, 안에는 구성품이 요렇게 돼 있네요. 먼저, 먼저 바다, 바닷속 세상.
음.
사라가 하나하나씩 꺼내줘. 자, 보여주세요. 아니, 사라가 들어서 보여줘야지. 네, 요거랑 그 다음 두 번째 요거랑 자동차, 그리고 맛있는 음식, 그리고 스티커, 도형들, 책 표지, 키난빌 반짝커 사용 설명서, 책을 만들 수 있는 종이가 들어있네요.
네.
자, 지금부터 놀아볼까요?
네.
사용 설명서를 읽어줄게요.
사연 상황을 읽어줄게요.
펴주세요.
네.
보여주실래요? 네. 떼기. 꾸며줄 스티커 조각에서 흰 종이를 떼주세요. 문지르기. 색지를 고른 후 색이 있는 부분 위를 문질러 주세요. 벗겨내기. 충분히 문지른 후 색지를 벗겨주세요. 완성. 이렇게 하는 거군요.
네.
자, 재밌겠지요?
네.
그러면 지금부터 만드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네.
사라는 이거를 한다네요. 돌고래요.
네.
자, 한번 만들어 보세요.
네. 돌고래 요거.
머리를 벗겨냈습니다.
네.
그러면 검은색으로 되고요. 이렇게 올려주고 세게 문질러주, 아니 살살 문질러주세요. 손, 손으로, 손. 그렇지. 네, 문질러주세요. 이렇게 문질러요. 살살 예쁘게. 이거 괜찮아. 자, 한번 완성시켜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완성되었어요. 이제 눈을 떼봤는데요. 눈도 한번 색을 골라볼게요. 무슨 색 할래요?
핑크.
눈, 눈, 눈 색깔.
눈.
어, 어.
이거? 어.
초록색?
음, 요거.
어. 눈도 완성이 했어요. 그리고 손은 무슨 색 할래요?
음.
손.
빨간색.
네, 알겠어요. 떼보세요.
네.
천천히 떼보세요.
천천히. 자, 됐다. 자, 또 떼주실래요, 사라님?
네.
뿡뿡. 두 번째로 꾸기 꾸기 꾸기. 사라 노래 불러봐요. 시작. 사라 좋아하는 노래 있어요?
네.
노래 하나 불러줘요.
나비.
응, 나비야 불러줘요.
나비야, 나비야, 이리 날아오너라.
빠밤 빰빠밤 은색 뱃살. 이제 등이랑 지느러미 남았네요. 우와, 또 꾹꾹 눌러볼까요?
이제, 네.
꾹꾹.
꾹꾹.
초반에는 꾹꾹 누르다가 완성됐다 싶으면 문질러 주세요.
네.
그리고 스티커 붙인 부분에만 눌러주세요. 아직이요. 아직 더 많이. 이제 미끌미끌 해주세요. 미끌미끌. 미끌미끌. 완성시켜 올게요.
네.
파란색이에요. 자, 사라가 꼬리를 할 거죠?
네!
꼬리를 뜯어주세요.
네. 꼬리.
꼬리를 뜯어주세요. 하얀색 꼬리.
으흠.
꼬리 요거 뜯어줘. 요거 요거 요거. 요거. 짜잔. 사라의 손. 지글지글지글. 쭉쭉쭉. 뱅뱅뱅. 히히. 자, 파란색으로 이걸 덮쳐볼까요?
네! 내가 할래요.
덮, 자, 쭉 주물려 주세요.
주문이 이거는. 네. 음,
하지만 거기 하면 돼. 짠, 이제 뜯어보세요.
네.
뜯어주세요. 뜯어주세요.
요거만 하면.
짠! 꼬리가 완성되었어요. 이제 지느러미도 파란색으로 해볼까요?
네!
짠! 짜라라라! 예쁜, 아주 예쁜 돌고래가 완성되었어요.
돌고래! 차 이게 보니까 잘.
소감이 어때요?
예뻐요!
그래요?
네.
잠시만요. 자, 이제 돌고래를 한번 뜯어볼까요?
네.
자, 여기 꼬리부터 뽁뽁, 삑삑, 빵빵 뜯어봅시다.
네.
뜯어봅시다. 자, 천천히 뜯고 올게요. 반짝반짝 홀로그램 사라책을 이제부터 만들어 볼게요.
네.
지금까지 <clears throat> 애플민트의 이야기와 만들어 주시는 방법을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네.